횡단보도 신호 보는 거야. 윤아 씨, 오늘은 호피.
앞에 조심하세요. 들어가실게요, 기자님. 앞에 보고 가세요. 위험합니다.
윤아 씨 안녕하세요.
지나가겠습니다. 조금만 속도 내주세요.
네.
기자님 조금만 속도 내주십시오. 뒤에 카트 조심하십시오.
재현이고.
네, 앞에 좀만 나와주세요.
고범이야?
팔 빼주세요. 팔 빼주세요. 아유, 위험합니다.
오, 뭐야? 우와, 놀라라.
붙지 않을게요. 붙지 않을게요.
플래시 좀 꺼주세요. 앞에 플래시 좀 꺼주세요.
뒤에 조심하세요. 앞에 좀 지나갈게요. 저희 지나갈게요.
다쳐요. 앞에 보면서 갈게요.
앞에 길 좀 열어주십시오.
길 좀 열어주세요.
왼쪽으로 갈게요. 카트 있습니다. 왼쪽으로 가겠습니다.
보세요, 앞에.
자, 윤아 씨. 와, 왜 이렇게
길 좀 열어주세요.
저희 들어갈게요, 이제.
네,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.